안녕하세요. 와산타로 예삐마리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남겨주신 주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제가 어, 헤어진 상대방의 속마음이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근데 헤어질 때 그 상대방한테 새로운 이성이 생겼다고 해요. 예, 그래서 새로운 이성이 생긴 상대방의 음, 그 속마음에 대해서 타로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방법은 일에서 사 번까지 선택하신 후에 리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심리 타로, 심볼론 타로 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진 상대방의 속마음. 음. 근데 헤어질 때 바로 애인이 생겼다. 음, 애인이 생긴, 애인이 있는 그 상대방의 속마음 어땠을까? 어. 보겠습니다. 자, 일곱 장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곱 장. 자, 먼저 첫 번째 카드 일곱 장 뽑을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선택해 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좀 내릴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선택하셨나요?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상대방의 속마음은 어, 굉장히 슬퍼했어요. 그 당시에 속마음. 음, 보면 이렇게 슬픔에 젖어 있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아, 울고 있는 카드. 어, 이 카드가 나와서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성을 바로 만났다, 이성이 바로 생겼어요 라고 하는 부분을 보면은 어, 약간 뭐 이렇게 과시하고 싶은 거, 어, 나 너랑 헤어져도 괜찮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들이 사실 있었어요. 과시하는 거, 보여주려고 하는 부분, 겉으로 드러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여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편안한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굉장히 울고 있고 슬프다라는 게 있고요. 이분은 어, 두 분이 헤어짐이라고 하는 걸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지 카드에선 나타나지 않지만, 이 남자분은 물론 슬퍼하는 카드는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굉장히 우리 관계에 있어서 계산을 했었다. 어, 뭔가 음, 어떤 좋은 패를 고르고 있는 상황이 있었다라는 게 있어요. 이 남자분이 굉장히 슬퍼하는 카드는 있지만요. 어, 그 이성이 생겼다는 카드에 있어서 여기 보면 시크릿 러브가 있거든요. 음. 어, 생긴, 나랑 헤어질 당시에 이미 있을 수도 있는 카드예요. 예, 그 당시에 시크릿 러브를 하고 있었다라는 게 그 사람의 속마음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라서 슬퍼는 해 보이지만 결론상에 슬프다라는 카드는 나와 있어요. 근데 어, 그 당시에 나랑 헤어질 당시에 이렇게 이성이 마음에 들어와 있었다라는 카드도 같이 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이 있었고 굉장히 계산을 하는 사람이라고 봐지고요. 근데 이 사람이 어, 내 곁을 완전히 떠나려고 한다기보다는 주변에서, 주변에서 자꾸 바라보는 카드가 나와 있거든요. 예, 주변에서 나를 계속 지켜보려고 하는 카드, 예, 그 당시 속마음을 봤을 때 이런 카드들이 있고요. 어, 많이 고민을 했었다라는 카드도 있고, 그리고 두 분이 어, 연애 기간 동안 서로가 굉장히 헤어질 수 없는 이런 연애의 고리가 사실 있으세, 있으셨어요. 음, 그런 부분이라서 딱 뭐 아주 단절이 쉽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두 분의 인연을 봤을 때, 예, 그런 상황인데, 그 상대방의 속마음은 슬프다라는 거, 어, 결론은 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다른 사람을 마음속에 두고 있었고, 그게 나한테는 좀 과시로 보여지는 부분, 그렇게 보이고 싶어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다. 그리고 굉장히 계산을 했던 사람이다. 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뭐 슬퍼하는 거는 그럴 뭐 그 그거 슬퍼하는 마음, 제가 이렇게 버벅대니까 슬퍼하는 마음 자체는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이미 다른 이성이 그 당시에 헤어질 당시에부터 자리 잡고 있었다 라고 하는 걸 보면 그닥 유쾌한 상황은 좀 아닌 듯 싶어요. 예, 그래서 일 번 선택하신 상대방 마음, 음, 이렇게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 음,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상대방의 속마음. 음, 이분은 좀 전부터 우리가 연애 기간 동안 많은 생각을 했었다. 우리의 관계를 계속 가져갈지 끝내야 될지 한 고민을 했던 사람, 그런 속마음이 마음에 나와 있네요. 보면 운명의 끈을 잡고 있고 가위로 이거를 절단할지 계속 가져갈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헤어질 당시는 정말 아, 우리는 이제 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이 당시에 정말 짐을 싸고 이렇게 등을 돌리고 가고 있죠. 절교 카드인데 아, 정말 우리는 끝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했는데 이분도 보면 완전히 나랑 단절은 아니신 카드가 나와요. 그 당시에도 나를 이렇게 품 안에 안고 있잖아요. 떠, 이렇게 떠나보내는 건 아니, 떠나보내는 건 아니고 품 안에 안고 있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헤어질 당시는 물론 아, 우리가 끝냈구나, 끝났구나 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나를 그래도 품 안에 아직 놓고 잡고 있다 라고 봐지는 카드가 나왔고요. 또 결과 카드를 봤을 때 어, 이 사람은 어, 나한테 아직도 이렇게 벗어난 건 아니었다라는 거죠. 헤어질 당시에 그 마음이 어, 벗어난 거는 아니다 라고 봐져요. 어, 그래서 소식을 다시 전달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의 카드들이 좀 보여집니다. 어, 근데 이, 이분하고의 관계에 보면은 이 카드를 좀 말씀드려보면 이분이 상대방이 어쩌면 되게 싫어할 수 있는 행동을 내가 한 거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아져요. 이 번을 고르신, 음, 당사자분, 음, 카드를 선택하신 분 보면 이 상대가 이렇게 느꼈다는 거죠. 아, 내가 정말, 어, 어, 피곤했던 것도 있어요. 아, 굉장히 나에 대해서 강렬하게 어떤 행동을 한, 한 거거든요. 메두사가 뱀을 이렇게 집어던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어, 굉장히 무서운 눈으로, 무서워하는 눈으로 이렇게 달아나는 카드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나의 행동에 있어서 이 사람이 굉장히 그거를 받아들이기가 좀 버거웠었다는 부분이 있었다. 아마 그, 이런 행동들이 좀 반복성으로 보여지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연결을 할지 계속 어떻게 갈까라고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음, 이런 행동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 마음은 굉장히 나를 아끼는 마음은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환경적으로 봤을 때 물론 그때 이별이라는 각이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다시 사랑의 메신저, 예, 환경이 남아 있으십니다. 음, 그래서 이번 분의 상대방 속마음을 요약을 해보면, 물론 나랑 헤어질 때 고심을 하고, 어, 또 이별을 했고 이별이라는 거를 인-, 감지를 했고, 아, 우리 끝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나에 대한 그 사랑의 구속, 사랑의 그런 뭐 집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놓아주지, 놓아, 놓지 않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행동이 좀 과한 부분이 있어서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었지만, 고민을 했었지만 나에 대해서 영원히 끝이란 생각은 안 하고 있다라고 봐집니다. 네. 세 번째 카드 보겠습니다. 음. 자, 세 번째 카드를 고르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관계였어요. 어, 관계. 자, 이렇게 보면 Lovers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예, Lovers 카드가 두 분이서 눈을 맞추, 마주치면서 굉장히 사랑하는 이런 카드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두 가지의 마음, 음, 이부의 이게 두 얼굴이라는 카드인데요. 보면 완벽이라는 것도 좀 있고요. 또 아니면 이런 모습 저런 모습이라는 것도 사실 좀 있어요. 예, 카드상에. 그래서 어, 이 남자분 아니면 이 여자분 상대의 속마음에서 나타난 것들은 굉장히 할 말이 좀 있는 거, 어, 아직도 할 말이 남아있는 거, 어떤 걸 고백하고 싶은 거, 고해성사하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말을 시원하게 끝내고 헤어진 커플은 아닌 듯 보여요. 이 카드가 나온 거는 나 너한테 고백할 거 있어. 내 남자친구가 아니면 내 여자친구가 나한테 아직 말을 다 하지 않은 상태로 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헤어질 당시의 모습을 보면, 예, 이렇게 두 가지의 마음, 음, 두 가지의 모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시원하게 해소하지 않은 상태로 어, 헤어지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좀 말을 하고 싶다, 더 어떤 얘기를 듣고 싶다, 내가 말을 하고 싶다, 이런 카드들이 나타났어요. 그때 당시에 이 사람 속마음이 이렇다는 거죠. 근데 보면 음, 조금 더 내가 적극적으로 그 사람을 뭐 위로했다든가 좀 보듬어 줬다든가 그 사람의 상황을 내가 좀 인지해서 이렇게 다독여 줬으면 아마 이별이 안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카드상을 보면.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상대방이 트라우마를 갖고 계셨네요. 어, 트라우마. 어, 아, 내가 정말 정말 이거는 정말 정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상대가 이걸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거로 인해서 어, 좀 많이 어, 관계가 힘들지 않았을까, 힘들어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이 좀 보여져요. 그리고 이 상대가 봤을 때 상대가 봤을 때 우리 관계에 있어서 주변의 상황이라는 게 참 좀 예측 불허, 예측 불허인 그런 상황들이 좀 많았어 라고 하는 거죠. 어찌 보면은 여기 보면 다리가 끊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걸 모르고 지나가는 상황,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어, 삼 번을 고르신, 음, 상대방의 속마음을 말씀을 드리면, 나한테 아직 할 말이 많다. 어, 그때 헤어질 당시에 속 시원하게 얘기를 안 했다라는 부분이 좀 있으시고요. 그리고 좀 다정하게 좀 조금 더 귀를 기울여줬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니면 이 상대가, 이 상대가 또, 아, 그러면 더 말을 좀 들어봐 줄 걸 하는 그런 마음도 좀 있었는데, 서로가 갖고 있는 트라우마가 좀 워낙에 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상황이 좀 많이 안정되지 않은 상황들이 좀 있다 보니, 어, 이렇게 헤어짐을 결정하신 것 같은데요. 어, 삼 번을 고르신 분의 상대방 속마음은 헤어질 때 나한테 할 말이 좀 아직 남아있는 상태로 헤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사 번 카드. 음? 와, 이 사 번 카드 고르신 분은 헤어지는 거에 대해서 슬퍼하는 상황이라기보다는요, 이렇게 즐기는 카드가 나왔네요. 어, 참. 즐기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보면 이렇게 새로운 이성이 떠 있어요. 새로운 이성. 네, 그래서 나랑 헤어질 당시에 이 사람은 슬퍼하는 건 아니라고 봐져요. 네, 고민은 했다라는 카드는 있어요. 고민. 이 고민은 근데 이성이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고민이 뭐 나랑 헤어져서 힘들다 이렇다기보다는 이 새로운 이성과 나와의 관계 뭐 이런 거로 인해서 어, 갈등 정도죠. 어, 갈등 정도. 어, 이렇게 하는 거. 또 우리 나와의 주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담을 가, 부담을 갖고 있었다. 어, 우리 둘 사이에 사귈 때 당시 환경에 대해서 부담을 갖고 있었다 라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 사람이 좀 답답해하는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어떤 영역, 영역에 대해서, 음, 각자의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어, 좀 지켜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이렇게 꼭두각시 인형처럼 매달려 있다. 어. 어, 이런 부분들이 보여지거든요. 꼭두각시 인형. 음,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마음적으로 많이 나랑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그게 이제 프라이버시 이런 부분이 좀 있었다라고 해서 어, 나랑 끝내는 거에 대해서 슬퍼하는 카드는 아닙니다. 예, 예. 근데 뭐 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사람, 음, 강한 남자, 강한 여자, 어, 자존심이 센 여자, 센 남자, 이렇게 또 과거에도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봐지고요. 어, 그래서 음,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의 속마음은 나랑 있을 때 어, 어떤 환경에 좀 부담스러움도 있었고, 그리고 프라이버시라는 부분, 음, 각자 영역이라는 부분이 좀 지켜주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있었고, 어, 또 서로 어, 끈이 연결되는 그 끈 자체가 편안한 끈은 아닌, 음, 이런 상태가 좀 있어서, 어, 새로운 이성으로 인해서 더 그 헤어짐, 음, 이런 것들을 종지부를 찍지 않았나, 어, 이런 카드로 보아집니다. 이렇게 댓글에 대해서 타로를 봤습니다. 음, 내일부터는 또 명절 새로 이동하시겠네요. 예, 먼 이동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가까운 곳에 가실 수도 있으시겠죠. 예, 이동 중 교통, 음, 안전운전 하시고요. 음, 그리고 음식도 만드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만듦을 도와주는 분도 계시고 그러실 텐데요. 남성분들이 혹시 이거를 보시면 좀 많이들 요즘은 하시죠? 예, 그래서 같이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명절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성분들이 주로 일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 중간중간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 스트레, 스트레칭도 좀 하시고 이러면서 좀 일을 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어, 말 그대로 풍성하게, 예, 가족들과 또 오랜 시간 얘기도 하시고 그런 시간, 음, 즐거운 시간 맞이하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그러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